Welcome back to Auto World Review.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구축함, 문무대왕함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에도 여전히 주목받고 있는 문무대왕함은 KDX-II급으로 한국 해군 전력의 핵심입니다. 오늘은 외형, 성능, 내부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리뷰해볼게요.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외형입니다. 문무대왕함을 처음 보면 압도적인 존재감과 스텔스미가 눈에 들어옵니다. 길이 약 150m, 폭 약 17.4m에 만재 배수량이 5,500톤 수준이라 이 급 구축함 중에서도 중량감이 느껴집니다. 선체는 레이더 반사면을 최소화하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전자감시 체계에서 탐지되기 어렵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낮은 프로필의 superstructure, 갑판 구조물은 각이진 형태의 최신 센서와 레이더 돔을 통합해 미래지향적인 스텔스 외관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성능입니다. 문무대왕함은 CODOG Combined Diesel over Gas 추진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GLM 2500 가스터빈 2기와 MTU 디젤 엔진 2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강력한 추진 시스템 덕분에 최고 속도는 약 30노트, 순항 항속거리는 18에서 20노트에서 약 5,500해리 수준입니다. 승무원은 약 200명 정도로 운영됩니다. 무장도 매우 강력합니다. MK45 5인치 함포 1문, 30mm 골키퍼 CIWS 1문, RGM-84D 하푼 또는 SSM-700K 해성대함 미사일 8발, RIM-116 램 대공미사일, MK41 VLS 32셀, SM-2 블록 IAA, KVLS 24셀, 홍상어, KSROC, K-스타2 순항 미사일 포함, 324mm 어뢰발사관, 블루샤크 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센서 장비도 견고합니다. 언 SPS-49 V 5장거리 2D 레이더, 세일즈 MW-083D 레이더, STIR 240 사격 통제 레이더, DSQS-21BZ 선체 장착 소나, SQR-220K 견인 소나, SLQ-261K 전자전 체계, KDJMK 성광 방해기, SLQ-200V, KS1TECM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떤 장면인지 직접 보시고 싶다면 아래 유튜브 영상도 참고하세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군함의 내부는 사치와는 거리가 멀지만 문무대왕함은 기능성과 승조원의 편안함을 균형 있게 갖추고 있습니다. 생활구역은 컴팩트하지만 설계가 뛰어나며 중기 개량을 통해 현대적인 편의시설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내부 공간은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고 대부분의 전투 시스템을 관리하는 첨단 디지털 지휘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지휘실은 다중화면 디스플레이, 실시간 데이터 분석 시스템, 그리고 동맹해군과 원활히 연동되는 통신 인터페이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함교는 최첨단 항법 장비와 센서 시스템으로 무장해 지휘관에게 완벽한 상황 인식을 제공합니다. 승조원 구역에는 공동 침실, 식당, 체력 단련실, 휴게 공간 등이 마련되어 있어 몇 달 동안 바다에 배치되더라도 사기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물론 호화 요트는 아니지만 인체공학적 설계, 안전성, 내구성에 중점을 두어 약 300명에 달하는 승조원이 가능한 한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런 함정이 얼마나 비쌀지 궁금하실 겁니다. 문무대왕함의 초기 건조 비용은 약 4억 달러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후의 업그레이드, 유지보수, 새로운 기술 통합을 고려하면 총 생애주기 비용은 훨씬 더 높아집니다. 2026년 기준으로 이 급의 구축함을 운영하는 데는 개량, 승조원 인건비, 연료, 유지 비용까지 합쳐 쉽게 10억 달러 이상이 소요됩니다. 최첨단 해군 전력을 유지하기 위한 대가인 셈이죠. 그렇다면 2026년 현재 문무대왕함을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스텔스, 속도, 화력, 첨단 전자장비가 하나의 플랫폼에 완벽히 통합되어 한국 해역을 넘어 강력한 전력을 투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바다 위의 요새이자 지역 안보의 핵심 플레이어입니다. 오늘 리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Auto World Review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